돌이 이만한 게 있어. 여기다 확 떨치면 어떤가요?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나무 사이를 피해서 가나요? 그냥 확 가지요. 이게 뭘 얘기를 하냐면 금은 그만큼 이 경금 자체는 저돌성이 있어요. 이게 아주 대표적 저돌성이에요. 벽을 문이라고 뛰쳐나갈 수 있는 것들, 이걸 저돌성 이렇게 얘기한다. 멧돼지 기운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바위의 기운이고, 그래서 큰 바위 큰 금속체가 아니라 큰 바위 큰 금속체의 그런 기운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고? 양의 금이다. 대표적으로 대통령 한번 들어볼까요? 전두환이 경신일주예요. 무소불위, 뭐가 무서워 뚫고 나가 하는 것. 이걸 우리가 경금의 대표적이라고 얘기하는데, 경금을 가지고선 색깔이 어떤가요? 색으로 보면 금의 색깔은 흰색이야. 그래서 아주 이 금을 놓은 사람들은 말을 할 때도 이렇게 얘기해. 솔직히 말해서, 원칙적으로 말해서, 이런 식으로 말투가 그래. 네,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전 얘기는 다 거짓말인가? 이게 체질화돼 있어서 그래. 내가 금이라고. 네. 그래서 이 금의 사람들 특징이 그래요. 그게 원칙적으로 말해서. 그 다음에 술 먹다가도 괜히 사나이가 말이지. 그리고 뭐 의리가 있어야지. 그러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다 내 당하기나 하지. 사기를 잘 당하는 유형들이 어디라고요? 금의 영역들이야. 왜? 백색이라서 그래요. 순진무구한 사람들. 아주 여기는 순수의 이 가불의 목은 여기는 아주 이 사람들은 순진해야죠. 백색을 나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원칙 지키고 의리 지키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좀 헌신한 유들이 금의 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죽어선 요거도 먹고 그러죠. 가슴 아파하고. 자, 그런데 특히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삼명통에 보시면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냐면 경금 위 월, 월을 가지고 있어요. 월, 달밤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경금들은요, 하는 행보를 보면 여러분 주변에 여명이든 남명이든 경금을 보세요. 환한, 이게 우리가 사람이 행위를 한다는 게 하나 환한 어떤 그 이런 밝은 데서 보면서 자기 이성적 합리적으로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보통 사람들 행위에 비해서 경금을 어떤가요? 달밤에 체조한다 그러잖아. 그냥 깜깜해도 그냥 뚫고 나가는 거야. 그래서 역사의 변혁, 역사를 확 뒤집는 그 혁명의 주체들이 누구냐면 경금들이에요. 군인들이라고요. 군인들. 검찰, 경찰들이고요. 굉장히 강해요. 이 사람들을요. 저들요. 밀고 나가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물로 보면 뭐예요? 동물로 보면 매예요. 매. 매라고요. 이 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제 독수리과들은요, 매들은요, 날아갈 때 보시면은 발톱을 처음부터 쫙 펴고 날아가질 않습니다. 어떻게 간다고요? 딱 감추. 마지막 목표 그 심장에 가서 탁 찍어 간다고요. 발톱을 안 보여요. 그래서 목표 지향적이에요. 대단히 목표 지향적이에요. 그래서 경금을 생각하면 여러분 목표, 그래서 목표를 이렇게 가다가 여러분 그만둘 수도 있어. 목표는 보통의 이렇게 목화의 영역들은 그렇다고요. 그런데 이 경금지대 딱 가다가 날아가다가 아, 그만둬 이제 돌아서 가는 경우는 없어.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가 많아요. 성공하면 왕창 성공하고 깨지면 왕창 깨지는 거야 그냥. 이것이 바로 매의 특징들이에요. 근데 성격은 아주 순수하고 그 다음에 흰색을 나가지고 거짓말 안 하고 대단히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요. 하여튼 이 경금들 대단히 하여튼 사람들은 굉장히 좋지만은 일단 그렇지만은 이런 사람들은 이 금의 특질들이 이렇습니다. 특히 신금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만 금은 말이에요. 내가 금으로 태어났어. 어떤 거에 의해서 내가 그걸 받아야지만 이것이 확정적으로 쓰여질 만한 용기가 돼. 그릇이 되고 제목이. 어떤 거에 그걸 받나요? 오행 중에서 화에 대해서 받아요. 그래서 내가 금, 내 사주팔자에 화가 있더라. 그러면 이 금은 사람이 반듯하답니다. 쓰여짐이 반듯해요. 자.